먼저 이제 카라티 네이비 컬러 착용을 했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170에 58kg, 최근에 유튜브 하면서 2kg 정도 더 빠졌는데 저한테 이 정도 핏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저보다 좀 더 크신 분들은 딱 핏하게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저도 이 정도면은 딱 이상적인 핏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스스로 느꼈을 때. 카라는 지금 이게 단추가 3개인데 이렇게 좀 넓게 펴가지고 좀 더 이제 넥라인이 잘 보이게 연출을 했고, 지금 맨살에 착용을 했거든요. 근데 맨살에 착용을 했는데도 이쪽 부분은 까슬거림 없이 착용감이 되게 좋은 편입니다. 근데 이쪽 부분만 살짝 간지러운 게 있어서 에어리즘 입고 착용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런 네이비 컬러인데 이런 아이보리 컬러, 그레이 컬러랑 섞여 있고 이런 버건디 체크, 약간 큰 아갈 패턴 같이 되어 있는 게 다른 브랜드에서 없는 느낌이죠. 이제 립 부분도 이제 카라랑 립이랑 색깔도 달라서 되게 유니크한 느낌으로 떨어지고, 그리고 이 요즘은 또 sagging을 많이 하시잖아요. sagging 많이 하신 분들이 입기 좋은 이런 이너 팬티 같은 거, 이거는 팬티 위에 입어도 되고 맨살에 입으셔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sagging할 때 포인트 주는 팬츠고, 그리고 이거는 팬츠 미디움 사이즈인데 사실 저한테 엄청 기장이 길거든요. 근데 이 신발도 레시토에서 나온 메리제인인데 착용감이 생각보다 되게 좋습니다. 가죽도 탄탄한데 약간 말랑말랑한 느낌이고, 그리고 이게 약간 볼드해서 그런지 이 신발이 저한테 엄청 긴데 잘 쌓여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리제인이 생각보다 이게 굽이 좀 높고 가죽도 이렇게 좀 플레인하게 나와가지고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바지를 말씀을 드리면 일단 워싱이 되게 진하게 들어갔고 이런 디스 디테일도 되게 러프하게 많이 힙하게 들어갔죠. 그래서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못 입으시겠지만 이런 거 힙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엄청 잘 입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팬츠입니다. 그래서 이런 레씨토 무드랑 되게 잘 맞는다고 해야 되나? 여기 뒤에 포켓도 이게 저는 안에 포켓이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디자인이고 이쪽 뒤쪽만 포켓이 있습니다. 이런 디스 디테일들은 다 러프한 느낌, 무드 잘 살리고 워싱도 되게 매력적으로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약간 저는 키가 작아서 밑 뒷단이 다 이제 잘려 있는데 그거 보고 약간 멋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팬츠는 처음부터 이렇게 밑단에 이런 데끼랑 다 잘려 있어가지고 처음부터 이제 굳이 aging을 안 해도 된다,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피팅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other 컬러, 브라운 컬러인데 약간 이런 머스타드 컬러랑 핑크 컬러랑 섞여 있고 이런 체크 사이사이가 이렇게 약간 실버 컬러로 되는데 이렇게 반짝이는 게 되게 포인트네요. 이거는 저도 이제 피부톤도 잘 맞는 것 같은데 이제 저보다 좀 더 피부 진하신 분들, 태닝하신 분들이 입었을 때 좀 더 매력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브라운 컬러도 좀 부담 없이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이것도 이제 전체적인 피팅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카라티도 이제 네이비 컬러로 착용을 해봤는데 이것도 스프라이트 패턴이 컬러감이 되게 다양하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세련되게 레씨토 로고가 있는데 이것도 되게 포인트입니다. 이것도 되게 핏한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다른 브랜드에 없는 느낌이고, 마찬가지로 이런 컬러 같은 것도 이제 다른 브랜드에 없어서 되게 유니크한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좋아하는 이런 되게 핏한 레귤러한 핏한 기장감에 이제 팔통도 되게 핏하게 나와가지고 요즘엔 이런 오버핏 말고 이런 핏한 거 찾으신 분들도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레씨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착용감도 괜찮고 기장도 저한테 이 골반 정도로 오거든요. 그러면 엄청 크롭한 거여서 저보다 크신 분들은 이 팬티가 아마 필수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거 스트라이프 카라티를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터치감은 살짝의 이 고시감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요철감이 느껴지는데 착용감은 그런 거 없이 되게 편하게 착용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나마 black and white 스트라이프로 되어 있고 로고도 흰색 컬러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나마 덜 부담스러운 느낌이어서 그나마 <laughs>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핏은 역시 되게 핏하게 잘 나왔고, 그리고 이 그레이 컬러 아까 말한 brief에 이번에는 팬츠 미디움 사이즈인데 블랙 컬러로 착용을 해봤습니다. 디테일 같은 거는 전체적으로 동일하고 이런 워싱감이나 이런 디스 디테일 되게 힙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레시토는 이 패치도 되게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패치도 한번 몰랐는데 되게 예쁘죠? 패치도 되게 예쁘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룩 자체가 제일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나 드리고 싶네요. 여기서 벨트를 최근에 제가 더블 아일렛 벨트를 샀는데 그것만 딱 매치하면은 잘 맞을 것 같은 느낌? 그럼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목걸이도 착용해봤는데 이게 실물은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땐 부담스러울 줄 알았는데 이게 실물로 착용하니까 부담스러운 게 별로 없네요. 이 룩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거 착용을 해봤는데 이거 정확한 제품명 모르겠거든요. 근데 이거 일단 핏이 대박입니다. 완전 핏하고 이거는 진짜 헬 운동을 좀 하신 분들, 회근 분들을 위한 옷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몸의 쉐입이 다 드러나고 엄청나게 섹시한 느낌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터치 착용감이 엄청 부드러워요. 약간 그런 팬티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캘빈 클라인 팬티 같은 느낌으로 되게 부드럽고 이렇게 쫀쫀하고 이렇게 가볍고 이렇게 찰랑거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땀이 났을 때는 이제 몸에 이제 이 티셔츠가 같이 젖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뭐 좀 더 섹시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래서 이 삼각근 라인도 엄청 위까지 올라오고, 그리고 여기 정면부에 레씨토 로고가 있는데 이게 찡으로 박혀 있어서 되게 반짝반짝 거리는 게 특징입니다. 이거는 확실히 운동을 하신 분들한테는, 운동을 하셨으면 하신 분들한테 더 메리트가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크롭 기장도 되게 크롭해가지고 이 정도 기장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앞에만 넣어도 이런 식으로 비율도 되게 좋아 보이고 이게 입으니까 다른 제품들보다 좀 더 몸이 좋아 보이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헨리넥 티셔츠를 착용을 했습니다. 이게 저는 봤을 때 이 부분을 여밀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가 여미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그레이 컬러랑 블랙 컬러가 레이어드 된 것처럼 보이는데 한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저는 원단감이 어떨지 궁금했는데 터치감은 약간 면 느낌인데 안쪽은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sweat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착용감도 되게 편하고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런 레씨토 무드나 핏한 거, sleeveless 같은 좋아하는 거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헨리넥에 sleeveless가 합쳐진 디자인에 이런 레씨토 로고가 있어서 약간 Y2K스러우면서 이제 좀 여름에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섹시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착용을 해봤는데 약간 암홀 부분은 딱 타이트해서 겨드랑이 부분이 많이 노출되지 않은 거는 좋은데 몸이 많이 크신 분들한테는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딱 폐근인 분들한테 되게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other 컬러로 착용을 했는데 other 컬러는 이런 블랙 컬러 베이스 기반에 자세히 보시면 여기 색이 형형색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빨간색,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서 이 제품만으로도 되게 포인트고, 이거는 안에 레이어드가 흰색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black and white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뭐 전체적인 핏감이라던가 기장감은 동일하고 안감도 이것도 sweat 느낌인데 이거는 약간 검은 색깔 베이스의 sweat 느낌이에요. 그럼 이것도 전체적인 핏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 스트라이프 티를 착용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엄청 핏하게 나왔어요. 이거는 저도 입으면서 약간 헉 소리가 나올 정도로 되게 핏하게 나와가지고 저보다 몸이 많이 크신 분들은 아마 입으면 숨을 못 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랑 비슷하시거나 아니면 저보다 마르신 분들은 입었을 때 핏하게 되게 잘 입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넥라인은 이런 차콜 컬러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이런 차콜, 아이보리, 블랙, 블루 컬러로 되어 있어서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 느낌도 다른 브랜드에서 없는 느낌으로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장감도 되게 크롭하고 팔 부분도 삼각근 정도까지 오는 핏감이어가지고 딱 제가 좋아하는 피팅감이어서 이것도 이제 되게 힙한데 그나마 좀 데일리하게? 네, 데일리하게라는 표현이 웃긴데 어쨌든 그나마 좀 소화하기 쉬운 컬러링입니다.
그리고 이 핏이 레씨토는 이제 저의 경우에는 레씨토를 입으면 좀 뭔가 옷이 몸이 좀 더 좋아 보이는 느낌? 이어가지고 좋더라고요. 이것도 이렇게 가만히 지금 넣어 입어서 그런데 빼서 입으면 여기 가슴이 좀 더 커 보이고 팔 부분도 이렇게 껴가지고 몸이 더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머슬핏 이제 티셔츠를 착용을 했습니다. 이거는 일단 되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되게 핏하고 크롭한 기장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약간 니트 짜임처럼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특징이 자세히 보시면 빛에 비쳐서 보이실 텐데 이렇게 반짝반짝한 게 있습니다. 이게 실물로 보이면은 이게 살짝 반짝반짝 거리거든요. 근데 이게 영상에서는 제대로 담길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쫀쫀하고 탄력감이 있어서 이렇게 딱 몸에 어느 정도 붙는 느낌이고 어느 정도 이제 스판기가 있으니까 이런 게 딱 핏하게 떨어져도 어느 정도 늘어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가슴 쪽에는 이제 레씨토 로고가 좀 더 큼직하게 타원형으로 바뀌면서 여기는 이런 패치가 약간 여기를 약간 러프하게 해가지고 좀 더 힙한 느낌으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다른 옷들이 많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도 이 정도는 이제 누구나 소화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핏한 걸 좋아하셨던 분들한테는. 그래서 이거는 확실히 다른 제품들보다 훨씬 데일리하고 일반적으로 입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레씨토 sleeveless를 착용을 했습니다. 이제 작년 거는 여기에 동그라미 버전이었는데 이번 연도는 이렇게 가로 패치 레씨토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핏이 저는 레씨토 제가 입어본 나시 중에서 레시토게 거의 제일 핏한데 이제 넥라인도 이렇게 되게 많이 내려와 있어서 엄청 섹시하고, 그런데 여기 어깨 라인은 이 부유방을 잘 가려줘서 되게 딱 몸이 좋아 보이는 섹시한 나시 핏으로 잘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몸판 같은 것도 되게 핏해서 이제 몸이 허리가 얇거나 복근이 있으면 좀 더 섹시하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이런 라인들, 시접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시접 라인들을 일부러 이렇게 바깥으로 빼서 디자인을 한 것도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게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아까랑 같은 원단을 사용하신 것처럼 아까랑 같은 원단을 사용한 것처럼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빛이 나거든요. 이게 영상에서는 얼만큼 보일지 모르겠는데 실물로 보면은 되게 살짝은 글로시한 느낌이 들고 이게 약간 코팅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 이것도 전체적인 핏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레씨토 집업을 착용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작년에는 완전 니트 재질로 되어 있어서 좀 도톰했는데 이번 연도에는 이런 짜임이 있는 약간 되게 얇은 소재여가지고 훨씬 얇아지고 시원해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늘리면은 안쪽이 다 비치는 정도로 되게 얇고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에 가슴 쪽에 있는 레씨토 로고 패치는 똑같고, 여기에 이제 지퍼 헤드로 되어 있는 레씨토 메탈 로고도 되게 세련되게 똑같아요. 그리고 이제 재원단을 사용한 지퍼 헤드로 되어 있고 two-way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sleeveless인데 마찬가지로 핏이 되게 몸을 전체적으로 감싸주는 핏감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거는 약간 집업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풀어서 연출해도 되고, 이거를 올려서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도 되는데 저는 이거 풀어서 연출하는 거 추천드려요. 그러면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sleeveless를 착용했습니다. 이게 약간 작년 버전인데 약간 컬러가 바뀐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요. 핏은 역시 작년이랑 계속 비슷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넥라인도 되게 넓게 파여있고 여기 부유방 커버해주면서 적당한 느낌. 그리고 가슴 쪽 패치 로고랑 이 세로 라인 디테일들이 이제 딱 레시토스러운 sleeveless고, 이거는 아까 있었던 느낌이랑 다르게 이제 광택감이랑 코팅감은 없습니다. 그 대신 좀 더 부드러운 느낌? 그래서 아까 거보다 조금 더 착용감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아까 핏은 다 설명드렸으니까 이런 색감이랑 이 디테일 차이 정도만 있다고 인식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 카라티를 착용했습니다. 그레이 컬러를 착용을 했고요. 이거는 아까랑 다르게 여기 단추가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이게 펄 스냅처럼 되어 있고 이거는 여밀 수가 있습니다. 근데 풀어서 매치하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와이드하게 퍼지는 카라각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역시 핏감은 되게 어깨도 핏하게 나오고 기장도 숏하게 나와서 딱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핏이고, 이거는 다른 제품들보다 이제 몸판을 이제 감싸는 느낌은 덜한데 이것도 이렇게 툭 떨어지는 느낌 정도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원단감이 보시면 이렇게 살짝 코팅된 것처럼 이런 식으로 반짝이는 느낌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것도 단품만 입었을 때 되게 포인트가 되는 느낌 이어가지고 이것도 전체적인 핏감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버뮤다 팬츠를 착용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이게 버뮤다 팬츠인데 이런 디스 디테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디스 디테일들이 있으니까 반바지인데 반바지 중에서 거의 제일 시원한 느낌으로 바람이 완전 솔솔 들어와서 엄청 더울 때, 특히 습할 때 입으면 정말 시원하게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버뮤다 팬츠인데 이런 식으로 워싱도 잘 들어가고 여기에 이런 카고 포켓도 달려있으면서 이런 디스 디테일, 그리고 여기 주머니에 이런 데끼 하고 워싱, 이런 디테일들이 하나같이 모여서 되게 힙한 느낌? 엄청 힙한 느낌의 팬츠여가지고 그냥 나시 같은 거 하나에 이 버뮤다 팬츠만 입어도 여름에 가장 힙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거기에 신발은 메리제인. 이거는 뭐 약간 말 걸기도 힘들 것 같은 그런 엄청나게 힙한 느낌의 팬츠, 엄청난 룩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전체적인 피팅감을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other 컬러 착용을 해봤습니다. 디테일 같은 건 전체적으로 동일하고 이런 디스로 나오는 이런 실 디테일이 살짝 노란기가 도는 아이보리, 옐로우 정도의 컬러감이에요. 그 정도만 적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참고로 데님 느낌이 막 엄청 두껍고 탄탄한 느낌은 아닙니다. 오히려 얇은 느낌이어서 더 시원한 느낌이에요. 그럼 이것도 전체적인 디테일, 전체적인 핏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버뮤다 팬츠를 착용을 해왔습니다. 이거는 버뮤다 팬츠인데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복서 팬츠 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고 스트링으로 되어 있으면서 원단이랑 이제 몸판이랑 배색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허리는 이제 탄력이 되게 좋아서 좀 체형에 크게 구애 안 받고 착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뒤쪽에는 이런 별 모양이 있는데 이 별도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이런 살짝 자카드 패턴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원단감은 되게 부드럽고 매끈하고 찰랑거리는 느낌인데 약간 그런 레이스 소재? 속옷이 아니고 잠옷 같은 데서 많이 쓰이는 그런 소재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밑단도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약간 일부러 이런 느낌을 디자인적으로 내신 것 같은데 되게 유니크하고 약간 좀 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기장은 이제 제가 170인데 이제 한 골반보다 살짝 위 정도 기장으로 해서 정강이 정도까지 가리는 요즘 가장 트렌디한 기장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레씨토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레씨토 아이템 추천 영상을 또 찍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이 sleeveless. 사실 제가 레시토에 처음에 빠지게 된 것도 sleeveless fit 때문이거든요. PRT샵에서 입어봤을 때 너무 핏이 이뻐가지고 레시토에 빠져서 저는 작년 sleeveless도 갖고 있고 이번에 SS 때 스프링 때 나왔던 그레이 컬러 sleeveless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sleeveless 제일 먼저 추천드리고, 두 번째로는 이번에 새로 나온 그 스트라이프 카라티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게 아무래도 레씨토 핏 자체가 되게 유니크한데 이제 이거 보고 약간 입문하시기 어려우신 분들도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또 레씨토 자체가 핏도 되게 유니크한데 이런 패턴 같은 것도 되게 화려하고 유니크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입문하시기 어렵다고 한다는 걸 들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블랙 컬러의 스트라이프, 화이트 컬러의 스트라이프로 나와서 일단 핏 자체는 유니크한데 배색 자체는 조금 더 일반적인 느낌이어가지고 저도 그렇고 구독자님들도 입문할 때 처음으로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생각나는 거는 이제 멀티 스트라이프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는 이제 그냥 되게 핏한 티셔츠인데 일단 핏이 제일 마음에 들고 그 색감도 너무 화려하긴 한데 너무 밝지 않은 느낌으로 톤 다운된 느낌으로 나와서 그것도 약간 포인트 되긴 한데 입문용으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나는 거는 이 그 차콜 컬러에 여기 찡 박힌 레씨토 로고 찡 박힌 게 제일 그것도 생각이 나는데, 그거는 왜 생각이 나냐면 일단 그거 입으니까 몸이 엄청 좋아 보였어요. 엄청 핏하게 나오고 완전 쫀쫀하고 이제 가볍고 그런 느낌인데 입었을 때 몸이 되게 좋아 보이고 확실히 엄청 유니크한 느낌이어가지고 그것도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조건 필구할 예정인데 그 레이어드 바이커 팬츠 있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여름에 남자분들이 스타일링이 한정적이기도 하고 또 이런 sagging 같은 것도 이제 요즘에는 스트리트 입으시는 분들도 많이 하시니까 저도 sagging 같은 걸 좀 해볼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뭐 좀 괜찮은 거 없나 했다가 레시토에서 가격도 되게 괜찮게 나오고 이제 스타일링 할 때도 이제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약간 니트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너무 팬티스럽지 않게 나와가지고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레이어드 바이커 팬츠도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고 저도 아마 구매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